안녕하세요. 테슬라이프 채널입니다. 개인 사정으로 그동안 영상이 좀 뜸했었는데요. 리프레시할 겸 제주도를 한번 다녀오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차를 가져갈까 했습니다만 이용하려던 배가 마침 휴항이라고 해가지고 비행기로 가게 되었습니다. 차를 이용해서 제주도를 가기 위해서는 보통 목포나 완도를 거쳐서 가게 되는데요. 두 가지 방법을 다 체험해본 경험으로 영상 내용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타고 있는 차는 모델 S 구십디입니다. 구십 킬로와트아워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고요. 한국 환경부 기준으로 삼백칠십팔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하고, 그 뒤에 나왔던 백 디 모델은 사백오십일 킬로미터, 네이븐 모델은 사백팔십칠 킬로미터를 주행 인증을 받았었네요. 어, 그동안 연식이 바뀌면서 점진적으로 주행거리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환경부 기준으로 좀 키로수가 보수적으로 산정된 것 같은데요. 어, 실제로는 이보다 멀리 가고 차량에 표시되는 남은 주행거리에 거의 정확하게 주행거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올려드렸었던 목포를 통해서 제주도를 가는 거하고 완도를 통해서 제주도를 가는 영상이 있었는데요. 이 영상을 찍었을 때하고는 다르게 이제 논산과 군산의 슈퍼차저가 작년에 여름에 설치가 되었습니다. 특히나 군산 슈퍼차저는 서해안고속도로 타고 내려가면서 충전하기에 접근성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추천드립니다. 또는 중간에 이제 휴게소에 들려서 식사를 하시는 경우라면은 휴게소에서 차데모 급속 충전을 하시면 되겠네요. 네, 배 선적 시간에 늦지 않게 여유를 두고 출발하셔야 됩니다. 승선 시간과 남은 배터리 잔량 그리고 이제 주행 속도 등등에 따라서 이제 점점 초조해질 수가 있거든요. 서울에서 출발하는 걸 서울시청으로 잡을게요. 서울시청 기준으로 목포까지는 삼백오십 킬로미터 그리고 네 시간 정도 걸리고요. 완도항까지는 사백사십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뭐 대략 다섯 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되겠네요. 완도항까지는 대략 구십 킬로미터를 추가로 더 주행을 해서 가야 되고 오십 분 한 시간 정도 더 가야 되는데요. 어, 장단점이 있습니다. 한 시간 정도 더 이제 주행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배에서 좀 쉴 수도 있는 장점이 있고요. 배 이동 속도가 생각보다 느립니다. 그래서, 어, 목포에서 제주까지가 백사십팔 킬로미터 배로 가야 되는데 이게 한 뭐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정도 걸려요. 목포에서 가는 거는. 그리고 완도에서 제주까지는 백사 킬로미터 항로가 그 정도 되는데 이제 완도에서 출발하는 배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두 시간 사십 분 걸리는 배가 있고 한 시간 이십 분 배가 있습니다. 차량을 가져가는 경우라면 출항 한 시간 반 전까지는 도착해서 차량 선적을 완료해야 합니다. 선적을 완료하고 승객터미널로 이동하셔서 승선을 하면 됩니다. 배 선적해서 가는 비용은 백 일양 씨씨 기준인데요.
전기차의 경우 배기량이 없으니까요. 이거는 구동 축전지에 전격 전압 및 용량을 대신 기입을 한다고 합니다. 전기차가 많이 다니지 않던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에는 최저 등급의 씨씨로 적용이 돼서 나름 저렴하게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만, 완도 출발 배에는 테슬라 차량들은 전부 외제 승용 삼천 씨씨로 적용을 해주시더라고요. 목포항의 경우 테슬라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등급별로 가격이 다르게 리스팅이 되어 있습니다. 음, 내릴 때도 선적된 차량들 순서에 맞춰서 줄 서서 내려야 되기 때문에 어, 이동 시간과 별도로 선적과 하역에 시간이 더 걸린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되고요. 배 위에 올라가 있는 시간이, 어, 이제 목포 기준으로 다섯 시간 반에서 여섯 시간, 완도 기준으로는 한 세 시간 반 이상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예외적으로 좀 빠른 배가 있는데요. 완도에서 출발하는 블루나래라는 배가 있습니다. 어, 배가 빠른 속도여가지고 기네스도 보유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사십 노트고 시속 칠십사 킬로미터로 갈 수 있다고 하네요. 음, 제주행 배를 타면은 그냥 느린 시내버스 정도의 수준의 느낌인데 블루나래는 완전 고속버스를 타는 느낌이었습니다. 쾌속정인 만큼 배 크기가 작아서 차량은 삼십여 대밖에 선적을 못합니다만 오히려 삼십여 대만 선적하기 때문에 이제 나올 때는 비교적 빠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가끔씩 점검이나 기타 사정 등으로 인해서 운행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 배를 이용하시려면 스케줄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어, 저는 배를 이동한 시간이 매우 지루하게 느껴지는 편이어가지고요. 완도항과 블루나래 배를 이용하게 되더라고요. 계획적인 일정이라면은 이제 목포나 완도까지 차로 이동한 시간이 꽤 길기 때문에 지치기도 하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배에서 쉰다고 해도 편하게 쉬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어지는 이제 그 다음에 제주도의 일정 시작은 좀 좋은 컨디션으로 하고 싶으시면은 미리 도착해서 좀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배로 이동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내려가는 일정에는 블루나래호가 운행을 안 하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고 가서 전기차를 렌트를 해서 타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주도에서 전기차를 렌트를 해서 타는 경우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테슬라이프 채널이었습니다.